귀신을 보고 느끼는 사람들 바로 무녀들. 그렇다면 귀신 잡는 해병이 있다면 허주 잡는 무녀가 있을까? 있다. 바로 서울구로 고훈정사라고.
가리굿
네.
많이 하는 게 좋은가요? 아니면 예를 들어서 가리굿은 왜 하는 건가요?
그 가리굿은 이제 내가 털어낼 거 털어내고, 그 즉 말하자면 영산이고 귀신이고 잡신이고 허주고 있잖아요. 털어서 이렇게 보내야지. 저 천도 시킬 건 천도 시키고, 어? 이렇게 처단할 건 처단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잘 달래서 보내야 되겠지. 근데 자, 자기 그 몸주가 누군가, 어떤 조상이 들어와서 내 몸주 노릇을 하고 주신이 여기서 누가 주관을 하는가, 요것만 알면은 그렇게 자주 할 필요도 없어요. 그리고 너무 비싸게 받을 필요도 없고, 정말 불쌍한 사람 많은데, 그래서 요 저기만 안다고 그러면은 어 부적 같은 거 그런 거보다도 어 이게 몸주가 몸주가 누구고 주신이 누구고 요거 저기에서 가리를 딱 타고 나면은 이제 기도로 일관하죠. 기도로.
아, 선생님 지금 기도라고 말씀하셨는데 무당에게 있어서 기도 어떤 의미인지 좀 보시는 분들한테 좀 말씀 좀 부탁드릴까요?
네. <clears throat> 네. 네. 이제 뭐 직성이라고 그러고 직감이라고 그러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내가 이 기도를 이렇게 몰입, 몰입을 해서 기도를 할 때 <clears throat> 잡신이 붙어드리고 잡신적이면 우왕좌왕돼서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요거로, 요런 저기를 먼저 걷어내는 법. 일단 쳐내고 걷어내고 앉아서 내가 물론 뭐 불려주세요 뭐 해서요 그거보다도 나를 살려주세요. 어? 이래는 게 좋고, 그 기도라는 거는 그 마음의 수양? 잡생각 안 하고, 그리고 내가 이 목표가 있잖아요. 내가 이렇게 이렇게 되게 도와주소서 한다든지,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저기가 되니까 내가 저기니까 나는 이 몸주신만 잡고 늘어지라 이거지. 그래서 그분을 불러내서 기도를 하고, 또 처리할 그 저기들이 있으면은 처리하고 천도하고, 기도가 참 중요해요.